우리 집에 있는 나무가 수분수인가 아닌가 구분하는 법이에요. 이 정도 크기가 이게 맞습니다.
여기, 여기 보면
한 가지만 한 제가 대충 봐도 한 이백 개는 되겠네, 그죠?
와, 감 찢어지게 달렸네요.
<laughs> 올해 좀 제대로 달린 것 같습니다.
아니, 유독 이쪽에 좀 더 많이 달린 것 같은데.
영상을 통해서 여러 번 강조했던 그 수분수, 그 수분수가 여기에는 있습니다. 어, 그러면 수분수가 이제 왜 필요한가 제가 마, 말을 많이 했기 때문에 잘 아시겠지만, 감나무가 이제 그늘이 지면은 거의 감이 안 달리죠. 근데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그늘 밑에도 뭐 지금 여기 이렇게 보면 다른 집 같으면 이게 하나도 안 달려야 할 가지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이 가지에 일곱 개, 일곱 개, 예, 일곱 개.
저 안에까지.
예. 이게 이제 속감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 속감이 있어야 감이 많이 열린다. 그러면은 지금 이 정도로 위에 가지가 햇빛을 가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열릴 수 있는 것은 바로 수분수입니다. 이 나무에 어느 한 가지가 수분수가 있어요.
음, 이런 거. 이, 이게 선사원인가요?
아니요, 이건 지금 영동에 있는 그 토종 수분수예요. 이제 돌감하고는 좀 달라요. 돌감은 이거에 약 두 배 정도가 되죠. 어, 근데 이 수분수는 손가락 요 안에 하나 들어와요. 보니까 수분수 구분을 못 하시던데, 어, 뭐를 보냐 하면은 여기를 이렇게 가지를 보시면은
아, 꽃잎, 저, 저, 꽃 폈던 게,
이게 꽃이 폈다가 없어진 게 있어요. 이렇게.
예,
예. 요, 요, 요 실 같은 거, 요 낚시처럼 조그만하게 있는 거, 이게 그 수분수예요.
예, 음,
예.
맞아요. 이게 저기 꽃핀 흔적이죠?
예, 이건 꽃이 피고 열매는 잘 많이 안 열려요. 예. 여기도 지금 보니까 열매가 요, 이 나무도 특히 조금 열렸는데 다 꽃만 뿌리고, 여기 요거 한 가지뿐이 없네, 이거.
네,
예.
그렇죠.
예. 요게 이제 수분수인데, 제 손하고 봐서 어, 우리 집에 있는 나무가 수분수인가 아닌가 구분하는 법이에요. 요 정도 크기가 이게 맞습니다.
이게 제일 큰 게 제가 봤을 때 골프공만 할 것 같아요. 예, 예.
골프공보다 작죠, 지금? 예. 그래서
작은 거는 뭐, 이거 뭐, 게, 계란 노른자만 한 것 같은데.
네네네. 감에 보면은 요런 게 있죠. 지금 여기, 여기 보면은 요거, 예, 예, 예.
네. 꽁지에. 예.
요런 것들이 여기에 달려 있어요.
음, 예, 예, 예.
예. 그러면 그게 수분수예요. 예. 그래서 수분수하고 돌감하고 구분하는 거. 돌감은 이게 없, 이런 게 달리지 않아요.
음.
예. 그거는 그냥 돌감이에요. 돌감. 돌감을 자꾸 사람들이 아, 수분수로 착각을 하는데, 아, 수분수 역할을 못 합니다. 영동에서 가장 지금 좋은 수분수 중에 하나예요. 감은 작지만 어, 이것이 있다고 해서 감이 작아지는 건 아니에요.
그런 질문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제 간혹 씨 없는 감 품종을 키우시는데 이제 저희가 이제 선사원 보급한 거를 만약에 심으면 씨가 생기냐.
네. 네. 평행무는 씨가 생기지 않아요.
네.
주-, 주변에 수분수가 있다고 해서, 어, 씨가 생기진 않지만 둥시는 분명히 생깁니다. 지금 저희들이 수분수를 이렇게 권장하는 이유는 낙과 방지를 위해서 지금 권장하는 거거든요. 지금 이 나무도 뭐 나무는 사실 제 키보다 조금 더 큰데 제가 아침에 잠깐 봤어요. 이게 도대체 몇 개나 달렸는가. 여기 오백 개가 좀 넘더라고요. 예, 대충 쉬었는데 오백 개가 넘어요. 그래서 어, 접과를 조금 더 했어야 되지 않나. 어, 제가 이거 하-, 접과를 좀 한다고 했어요. 손이 닿는 데는. 윗부분은 접과를 안 해도, 어, 세력이 세기 때문에 좀 견디는데 밑에 부분은 가급적이면 접과를 해주는 게 좋아요. 근데 이제 요것이 하나 요렇게 있으면은 이 나무만 감이 잘 달리는 게 아니에요. 이 옆에 나무 한번 보실까요?
아, 여기도 많이 달리고 감도 크네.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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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나무도 지금 옆에, 옆에 나무인데 뭐 여기까지 다 이렇게 뿌리는 거예요. 지금. 지금 옆에 이렇게 보면은 지금 여기, 여기, 여기 이, 이 저쪽 나무까지 한 십오 미터 되나요? 이십 미터? 예. 뭐 이 주변은 다 이게 수정을 시킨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여기도 이 나무도 보면은 지금 이렇게 그늘이지만 여기 완전히 그늘이잖아요. 그죠? 이 지금 감이 이렇게 열려 있잖아요. 지금. 여기 지금 여기 보면 아시겠지만 일반 나무 같은 경우는 이런데 감 안 열려요. 속감이 굉장히 많잖아요, 지금. 뭐 일반, 어, 바깥에 노출된 가지하고 뭐 똑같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수확량을 늘리는 데는 어, 속감이 꼭 필요해요. 그래서 올해 수분수를 저희들이 그, 왜냐하면 이게 가지가 많지가 않아 갖고 제가 접순을 많이 못 했어요. 그래서 어, 꼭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 어, 우리 팜스쿨로 주문을 하셔갖고 내년에 그냥 분양을 받으셔서 그거를 키우지 마시고, 그거를 이제 하나를 통째로 키우면은 씨앗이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다시 또 따갖고 내 밭에 이렇게 곳곳에 어, 접목을 하는 게 옳다고 봐요.
네.
네.
그 이게 올해 좀 너무 가물기도 하고 수확되는 거 보면 너무 짤잖아요, 남이, 감이.
네. 오, 올해 감이 좀 잘죠.
네. 근데 이제 그마저도 없으신 분들이 엄청 많아요.
예. <laughs> 맞아요.
가물어가지고 다 낙과돼가지고.
예, 예.
근데 그나마 수분수 있으신 분들은 그래도 달고 있다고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희들이 유튜브 하면서 처음에 그 접순 가져가 성공하신 분들은 올해 덕을 봤을 거예요. 수분수 가지가 아, 요만큼만 있어도 그 한 나무는 커버를 해요. 요만큼만 있어도. 그러니까 이거 수분수를 막 아주 크게 키울 필요는 없어요. 어느 정도 크면은 제거하고 제거하고 해갖고 아, 좀 작게 우리 한 팔이 넘어가지 않도록 어, 키우는 게 좋아요. 이게 있으면은 어, 너무 결실이 많아 갖고 감이 더 너무 자라질 수 있어요. 근데 지금 뭐 아직 기간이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뭐 이 번 다마 이상은 다 들어가잖아요, 그죠?
네.
네.
그러니까 오- 올해는 진짜 좀 그 경매하는 곳에도 물어보면 소과는 아예 선별을 안 해, 안 해주신다고 엄포를 놓더라고요.
네. 갖고 오지 말라가. 아, 그, 그 정도로 지금 올해는 감이 굉장히 자라요. 근데 뭐, 어, 어쨌든 저 같은 경우는 뭐, 자라도 삼 번 다마 이상은 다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일, 이, 삼 번.
음.
예.
그러니까 대표님이 항상 강조하신 것처럼 소과는 의미 없다.
의미 없어요.
예, 적과를 통해서나 뭐 수분수를 통해서 잘 달고 있어야 뭐 이제 큰 감이 가격이 훨씬 비싸니까.
예. 예. 네.
올해도 보니까 일 번, 이 번 뭐 이 이 정도 되는 거는 지금 십사 일부터 경매하는데 오만 원 이상 되더라고요.
네. 예.
이게 수분수 달린 건데 여기 이게 일반 둥시가 아니고 대봉이네요. 아, 이거 어떻게 매달고 있지? <laughs> 와, 야옥기죠, 야옥기.
야옥기.
와, 이런, 이 정도 달리면 원래 부러져야 정상인데.
어, 지금 다 받쳐놨어요, 지금 여기.
아니 그래도 그거, 그것만 받쳐놨지 위에 거는 다.
위에 이거 하나 받쳐놨잖아. <laughs>
와, 여기만 그런 게 아니고 또
이 아홉 개는 다 그래요, 지금.
여기, 여기 보면은 이거는
이 적과, 적과를 못한 거예요, 이게.
아,
여기 지금 수분수가 있는데, 아, 이 부분도 적과를 했어야 되는데 나무가 높아 갖고 적과를 못했어요.
음,
적과를 한 부분은 이렇게 됐고, 예.
음, 네,
여기 이제 적과를 했어요, 지금.
네.
이제 수분 낮추기가 중요한 게 이런 거예요. 예. 이거 지금 뭐 따면은 이, 이거 한, 한 가지만 한, 제가 대충 봐도 한 이백 개는 되겠네, 그죠? 이백 개 되지만 돈이 안 되지.
짜긴 짜네요.
예.
와, 근데 이건 확실히 수분수 때문에 이렇게 많이 달렸네.
예.